삼성 라이온즈와 키움 히어로즈의 시즌 마지막 맞대결 보내드리겠습니다. 일 번 이재현, 이 번 김성윤, 삼 번 구자욱, 사 번 디아즈, 오 번 김영웅. 칠십오와 삼분의 일 이닝을 소화하면서 사 승 사 패, 이 점 육삼의 평균 자책점 나타내고 있습니다. 일 번 박주홍, 이 번 송성문, 삼 번 임지열, 사 번 이주형, 오 번 임병욱. 루키들 가운데선 가장 많은 선발 등판과 가장 많은 이닝을 소화하고 있는 정현우 선수입니다. 삼 승 칠 패 육 점 영구의 평균 자책점을 나타내고 있습니다. 한미일 통산 오백사십구 세이브를 달성을 했었고, 키움에서 준비한 이 야구공 돌, 어, 야구공 모양 돌인데 화강암으로 만들어졌다고 합니다. 그리고 고척 스카이돔의 마운드 흙을 직접 담아서 공과 함께 선물을 건넸고요. 자, 그리고 오늘 경기 앞두고 키움은 감독 대행이었던 설종진 감독 대행을 어, 감독으로 선임하겠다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 이번 시즌 칠월부터 홍원기 감독의 뒤를 이어서 감독 대행으로 팀을 이끌었던 설종진 감독 대행입니다.
볼넷을 주고 나서 그 뒤에 좀 안정적으로 제구가 잡혔거든요.
예.
그러니까 결국에는 어떤 이런 심리적인 차이일 수가 있기 때문에
자, 주자 스타트 끊었습니다. 바깥쪽 벗어났고 김지찬 이 루 갑니다. 이 루에서 이 루에서 세이프입니다. 승부조차 되지 않았습니다. 풀카운트. 바깥쪽 헛스윙 삼진. 불리한 상황에서도 강민호를 처리하고 있는 정현우입니다. 일단 확보할 수 있는 삼성인데 다시 한번 김지찬 뜁니다. 이번 삼 루 갑니다. 삼 루 완벽하게 훔쳐냅니다. 김지찬 오늘 도루 두 개째.
이 김지찬 선수는 빠른 선수이기 때문에 체크를 한 번씩 해줘야 되거든요.
그렇습니다. 투 and 투 변화구 헛스윙 또 하나의 삼진. 탈삼진 세 개째. 오늘 득점권 위기에서 삼진 세 개 정현우 선수가 기록하고 있습니다.
스트라이크와 볼의 차이가 많이 나게 되면 어, 투구수가 많아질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습니다. 이번엔 변화구로 카운트를 잡고 있습니다. 원 and 투. 자, 주자 뜁니다. 홈으로! 홈에서 아웃입니다. 아, 김지찬 선수가 뭔가 정현우 선수의 이제 빈틈을 어, 확실히 포착을 한 것 같은데 홈에 달려들어오면서 아웃이 됐습니다. 이번에도 삼성은 선두타자가 나갔습니다만 득점과는 이어지지 않았습니다. 잘 맞은 타구입니다. 센터 쪽 빠져나가는 안타. 키움의 오늘 경기 첫 번째 안타 이주형 선수가 신고합니다. 이번에도 번트 됐습니다. 강하게 번트가 됐고 가라비토 이 루만 바라봤다가 일 루에 던졌습니다. 또 한 번 풀카운트입니다. 높게 주성원 선수가 잘 골라냈습니다. 볼넷 출루. 비어있던 일 루가 채워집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이 루와 일 루. 어준서는 어, 가장 높은 타율과 가장 많은 홈런과 안타를 때려낸 상대가 삼성입니다.
변화구, 야, 옆으로 튀었습니다. 주자 두 명 모두 뜁니다. 득점권 주자 두 명. 내야수들은 모두 전진해 있는 삼성 라이온즈. 멈춰공 당겼습니다. 오른쪽에 빠져나갑니다. 삼 루 주자 득점. 이 루 주자 삼 루에서 멈춥니다. 어준서 일 타점 적시타, 스코어 일 대 영, 키움이 먼저 앞서갑니다.
좀 앞쪽에서 강한 타구를 만들어내면서 또 적시타를 때려냈습니다.
삼성 상대로 강한 모습을 오늘 경기에서도 이어가고 있습니다. 빠른 공 헛스윙! 오늘 경기 자신의 첫 번째 탈삼진. 삼 루 일 루 상황에서 투아웃을 만들었습니다. 염승환 돌렸고 일 루수가 막았습니다. 류지혁 선수가 이닝의 마침표를 찍습니다. 하지만 어준서의 일 타점 적시타, 가라비토 상대로 선취점을 뽑아내는 키움입니다. 클러치 히터 디아즈입니다. 아, 공 네 개가 모두 벗어납니다. 스트레이트 볼넷. 삼성은 일 회부터 사 회까지 매 이닝 선두타자가 출루하고 있습니다. 이승호 투수 코치가 마운드에 올라왔고요. 왼손에 일단 공이 쥐어져 있습니다. 삼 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습니다만 공을 건네고 정현우 선수가 마운드를 내려가고 있습니다. 마흔세 경기 칠십육과 삼분의 일 이닝, 일 승 육 패 이 홀드 오 점 오사의 평균 자책점 나타내고 있습니다. 노아웃 일 루에서 타석의 오 번 타자 김영웅 빠르게 당겼습니다. 오른쪽 빠져나갑니다. 우전 안타! 일 루에 있던 디아즈는 이 루까지. 초구 번트를 댔습니다. 타구 속도 잘 줄여놨고 삼 루수 잡고 일 루에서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자, 주자 두 명은 모두 득점권으로 이동이 됐습니다. 오 앤 투에서 공 두 개를 잘 골라내면서 투 앤 투가 됐습니다. 멈춰공 헛스윙!
결국에는 느린 커브가 바운드가 됐지만 커브 이후에 빠른 공을 던지면서 또 헛스윙을 이끌어내는 김성기 선수입니다.
이 구째 배트 안쪽에 걸렸습니다. 내야를 벗어나지 못합니다. 유격수가 처리하면서 잔루는 삼 루와 이 루로 남고 있습니다. 계속되는 득점권 찬스, 실점하지 않고 있는 키움, 결국 리드를 지키고 있습니다. 고척입니다. 이번 시즌 다섯 경기 사와 삼분의 이 이닝 소화를 했습니다. 일 점 구삼의 평균 자책점 나타내고 있습니다. 어, 구월 들어서 이제 가장 타격감이 좀 맞지 않고 있는 상황인데요. 배트 안쪽에 걸리면서 이 루수가 달려들었습니다. 일 루에 처리합니다. 선두타자 이 루 땅볼 처리. 몸쪽 꽉 찬 코스로 카운트를 잡고 있는 이재익 선수입니다. 원볼 원 스트라이크. 멈춰공 타격, 먹힌 땅볼, 투수가 기다렸다가 일 루로 언더토스. 투아웃.
어, 타자가 거기서 많이 혼동이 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높은 공 꽂아넣습니다. 두 번째 투수 이재익이 올라와서 땅볼 두 개와 삼진 하나, 삼자 범퇴로 상대의 타선을 삭제하고 있습니다.
원앤투로 투수의 카운트. 잘 밀었습니다. 우중간, 우중간 넓은 공간 떨어집니다. 이재현 일 루, 일 루에서 멈춥니다. 가장 많은 관중과 함께하고 있는 이번 시즌입니다.
그렇습니다. 정말 이 KBO 야구 팬분들 정말 대단한 것 같습니다.
네, 타구 높게 떴습니다. 거의 천장까지 닿을 만한 타구. 이루수 우익수, 이루수 잡지 못합니다. 일 루 주자 삼 루까지 돌았어요. 이재현 홈으로 들어옵니다. 행운의 한 점이 추가됩니다. 점수 일 대 일 동점.
지금은 천장에 맞지는 않았지만 그만큼 높이 떠오르면서 어, 이 모든 선수가 타구를 잃어버렸어요.
그렇습니다. 자, 지금 보시면 일단 시청자분들도 보시기에 공이 잘 안 보이실 수가 있어요. 거의 천장 구조물 사이까지 올라갔었고, 자, 이루수 염승환과 우익수 주성원 사이에 떨어지면서 구자욱은 이 루까지, 일 루했던 이재현은 바로 홈까지 들어왔습니다. 삼 구째 잘 맞은 타구 센터 쪽 떨어집니다. 이 루 주자 삼 루 찍고 홈까지 홈으로 들어옵니다. 디아즈 일 타점 적시타. KBO 역사 최고의 clutch hitter 일 타점을 추가합니다. 점수 이 대 일.
결국에는 구자욱, 디아즈가 이 찬스를 놓치지 않고 적시타를 만들어냅니다.
케이비오에서 가장 많은 타점을 올리는 타자, 가장 많은 득점을 올리는 주자가 한 점을 합작하고 있습니다. 쉰세 경기 오십구와 삼분의 이 이닝을 소화했습니다. 오 패와 육 홀드 일 세이브가 있습니다. 사 점 육이의 평균 자책점 나타내고 있습니다.
이 젊은 선수들 보면은 오승환 선수를 보고 잘하는 선수들이 많습니다.
예, 그렇습니다. 투아웃 일 루에서 김영웅 기습적으로 번트를 댔습니다. 투수가 맨손 잡고 일 루 뿌립니다. 공이 빠졌어요. 자, 김영웅 일 루 가야 되는데요. 일 루! 일 루에서 아웃입니다. 공이 벗어났습니다만 일 루 주자가 된 김영웅이 일 루에서 아웃됐습니다. 하지만 삼성 라이온즈 구자욱과 디아즈의 일 타점이 더해지면서 스코어 이 대 일로 앞서갑니다. 고척입니다. 오 구째 벗어납니다. 원아웃을 잘 잡아두고 오늘 이재익 선수가 첫 출루 김동원 선수에게 볼넷으로 내주고 있습니다. 삼 구째 먹힌 타구입니다. 내야를 살포시 건너갑니다. 볼넷 이후에 안타까지 더합니다. 멈춰 스윙! 삼진! 탈삼진 두 개째 이재익. 사십구와 삼분의 이 이닝 이 승 삼 패 십칠 홀드 삼 점 구구의 평균 자책점 나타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큰 수확이 아닌가 싶어요.
예, 송성문 상대 초구 스트라이크 카운트. 이 구째도 변화구 들어왔습니다. 투 앤 투. 높은 공 스윙 삼진! 시속 백오십일 킬로미터. 잔루는 이 루와 일 루. 위기를 실점하지 않고 건너가는 슈퍼루키 배찬승 선수입니다.
오, 자, 김지찬 선수가 바로 몸에 맞았습니다. 오늘 삼성은 여섯 번의 공격 가운데 어, 단 한 번을 제외하고 모두 선두타자가 출루하고 있습니다. 이구째 번트를 댔습니다. 삼루수 대시 이 루 갑니다. 이 루 아웃입니다. 일 루까지 더블 플레이. 송성문의 완벽한 대처. 더블 플레이를 작성합니다.
지금은 키움의 완벽한 플레이예요. 이 배터리가 몸쪽에 잘 던져줬고 또 송성문 선수가 워낙 빠르게 들어오면서 이 루에 던져줬고 또 이 루에서 일 루로 네, 완벽한 수비가 나왔습니다.
칠 회 초 삼성 공격, 김성윤이 선두타자로 나와서 돌렸습니다. 오른쪽 갑니다. 담장! 담장 넘어갑니다. 김성윤의 솔로포, 한 점을 추가하는 삼성 라이온즈, 점수 삼 대 일. 김성윤의 시즌 여섯 번째 홈런입니다.
지금은 초구부터 강하게 잡아당기면서 워낙에 제구가 좋은 오석준 선수이기 때문에 초구부터 노리고 들어오지 않았나 이렇게 생각이 듭니다.
선두타자 김성윤이 초구부터 돌렸고 한 점을 추가하고 있습니다. 이 승 일 패 십 홀드 육 점 일칠의 평균 자책점 나타내고 있습니다. 원아웃의 주자는 없습니다. 타석에는 칠 번 타자 어준서 선수입니다. 잘 잡아당겼습니다. 빠른 타구 오른쪽으로 갑니다. 우익수 뒤로 담장 넘어갑니다. 어준서가 한 점을 따라붙습니다. 점수 삼 대 이. 삼성에 강한 어준서, 시즌 여섯 번째 홈런포.
계속해서 삼성에 강하다 그 말을 말씀을 드리고 있었는데 또 그 와중에 또 홈런을 쳐내는 어준서 선수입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팀의 모든 득점을 자신의 타점으로 만들고 있습니다. 점수 삼 대 이 한 점 차. 시즌 여섯 번째 홈런포, 홈런 네 개를 삼성 상대로 때려내고 있습니다. 바깥쪽 멀었어요. 볼넷입니다. 자, 유리한 카운트를 먼저 선점을 했습니다만 볼넷으로 주자를 내보내고 있네요. 밀었습니다. 삼루수 땅볼 잡고 이 루 포스아웃 일 루 공이 빠졌습니다. 선행주자 일 루 주자만 처리가 됐습니다. 자, 이 승 육 패 십팔 홀드 이 세이브 사 점 오칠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고 있고요. 투아웃 일 루에서 전태현과의 승부 삼 구째입니다. 바깥쪽 존에 걸칩니다. 낮은 공 헛스윙 삼진!
중요한 승부처 하나를 지나왔습니다. 김태훈 선수가 전태현을 삼진 처리하면서 실점하지 않았습니다. 칠십육과 삼분의 일 이닝을 던진 이번 시즌이고요. 오 승 오 패 칠 홀드 팔 세이브 오 점 칠팔의 평균 자책점 기록합니다. 풀카운트입니다. 높게 이재현 선수가 눈약으로 출루합니다. 불안한 한 점의 리드, 선두타자가 출루하고 있는 삼성의 구 회 공격입니다.
항상 이 외야는 경쟁이 심한 것 같습니다.
아, 정말 많죠. 예. 밀려 맞았습니다. 유격수 잡고 일 회, 일 회 공이 빠졌어요. 공이 빠집니다. 이재현 삼 루까지 중요한 순간 실책이 기록되고 있습니다. 몸쪽 공 밀려 맞았습니다. 왼쪽 높게 뜬 타구, 좌익수가 기다립니다.
짧은
잡았습니다. 삼 루 주자 뛰지 않습니다. 삼 루 주자 뛰지 않았어요. 그리고 스타트 끊지 않을 수 있었던 이유는 다음 타자가 이번 시즌 타점은 르윈 디아즈입니다. 오늘 경기 삼 타수 이 안타 타점 하나를 더 추가하고 있는 디아즈 선수입니다.
자, 빠른 공과 변화구 모두 커트를 해냈고요.
잡아당겼습니다. 오른쪽 뻗어갑니다. 담장 넘어갑니다. 맞고 나왔습니다. 담장을 맞고 나왔습니다. 디아즈 이 루까지 이 루까지 들어갑니다. 이재현은 홈으로. 디아즈 일 타점 적시 이 루타. 삼성 라이온즈가 홈런 여부에 대한 비디오 판독을 요청했습니다. 아, 죄송합니다. 예. <laughs> 넘어간 줄 알았는데 넘어가지 않았습니다.
아유, 어떻게 맞아도 이렇게 나오나요?
제 판독 결과가 나왔을 때 실망하는 삼성 라이온즈 팬들인데 하지만 한 점을 추가했습니다. 김성민 선수가 이 실점 위기를 건너가야 합니다. 이번 시즌 사 점 팔일의 평균 자책점. 잡아당겼습니다. 일 루수 막았습니다. 홈에서 승부, 홈에서 세이프, 홈에서 세이프. 한 점 추가 삼성 라이온즈. 점수 오 대 이입니다. 아, 김성윤 선수의 슬라이딩.
베이스가 터치가 됐는지 안 됐는지가 중요할 것 같아요.
예. 아웃입니다. 홈에서 아웃입니다. 홈플레이트를 쓸어내리지 못했습니다. 헛스윙 삼진! 잔루 삼 루 일 루. 하지만 삼성 라이온즈가 한 점을 추가했습니다. 스코어는 사 대 이. 디아즈의 일 타점이 중요한 한 점이 되고 있습니다. 고척입니다. 사 승 칠 패 삼 홀드와 십이 세이브 기록하고 있고요. 아, 최근 들어서는 조금 실점이 많습니다. 평균 자책점도 오 점대까지 올라왔습니다.
땅볼 타고 삼 루수 지났고 유격수 잡고 일루 길게 뿌립니다. 주자가 이미 베이스를 통과했습니다. 김건희의 내야안타.
지금은 삼 루간의 가장 깊은 곳에 타구를 보냈고 잘 잡아줬지만 너무나 먼 거리였죠.
예, 데뷔전 첫 타석 삼성 상대였습니다. 변화구 타격했고 타구 높게 솟구칩니다. 이루수가 한참을 기다렸다가 잡아냈습니다. 경기 종료! 최종 점수 사 대 이 삼성 라이온즈가 승리를 거둡니다. 오늘 완벽한 불펜에 이어 던지기 김성윤, 구자욱, 디아즈가 타점을 기록했고 오승환 선수가 선수 유니폼을 입고 방문한 마지막 고척 경기 삼성 라이온즈가 사 대 이로 승리를 거뒀습니다.